굿모닝 텍사스 이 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석에는 김원영 변호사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김원영 변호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 시간을 통해서 김원영 변호사의 미국 법률 강의 해주시고 계시고요. 가족법 우리가 진도 나가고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 이 가족법 중에서 이혼, 또 이혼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재산 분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주셨었죠.
네, 지난주부터 어, 재산, 아, 지난 시간부터 재산 분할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뭐 이혼에는 크게 신경 써야 될 분야가 몇, 몇 분야 되는데 첫 번째로 이혼을 왜 하느냐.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혼 아이들이 십팔 세 미만의 아이들이 있는 경우는 누가 아이들을 어, 케어를 해줄 거냐, 데리고 있을 거냐.
예, 양육권.
그리고 네, 그리고 양육비는 얼마를 줄 거냐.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 결혼 중에 모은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거냐.
예.
네, 이게 주 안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결혼 중에, 결혼 중에 모은 재산은 어, 일단은 그 독립 재산은 건드릴 수 없고 어, 같이 결혼 생활하면서 모은 어, 부부 공동 재산만 나눌 수 있는데 그것도 반반 나눈 게 아니라 just and fair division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분들이 자꾸 그 질문을 하세요. 반반 아니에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반반은 아니고요. 그것이 뭐 배우자의 학업 정도 그리고 어, 나는 앞으로 직업을 어, 갖는데 어느 정도 어떤 직업을 갖느냐 그런 ex, expect를 할 수 있잖아요.
예.
오랜, 오랜 동안 결혼 생활 중에 어, 직업을 갖지 않았으면 그래서 어, 재활훈련도 해야 되고 등등 이런, 이런 정도, 나이 정도, 그다음에 뭐 몸이 아픈지 이런 정도를 다 따져서 어, 일방, 일 배우자에게 어, 그동안에 모은 어, 부부 공동 재산을 더 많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Just and Fair Division의 원칙이에요.
예. 그러니까 생계 유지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따져보고 능력이 많은 사람보다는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 더 많은 포션을 주는 거죠.
그렇죠. 네. 네네. 어, 생계유지 능력, 어, 그거 좋은 말인데요. 저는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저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네네네. 그런 네, 팩터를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그 부부, 부부 재산 분할의 어, 기초가 되는 것이 아, 이것이 그러면 어떤 것이 그 공유 재산이고 어떤 것이 부부 독립 재산인지 우-, 우리들이 먼저 알아봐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래서 예, 그래서 그렇게 구분하는 시간인 거예요, 이 시간에는.
그걸 먼저 구분을 해야 되겠죠. 예.
네.
이것을 영어로는 separate property 그리고 공동재산은 community property 그렇게 한다고 하셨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separate property는 어떤 것이 있는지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맛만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지난번에 했던 걸 복습을 해보면 어, 혼전에 모았던, 결혼 전에 모았던 그런 재산들은 다 독립 재산이에요.
예. 예.
그죠?
결혼 전에 내가 직장 생활을 해서 모아놓은 돈이 있다. 그럼 그거는 나의 독립재산이겠네요.
네, 독립 재산이다. 네, 그리고 또 결혼 중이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이나 친구로부터 받은 증여나 유, 유산은 어, 전부 다 독립 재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독립재산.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결혼 생활 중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는데 한국에 있는 부모님이 아 그 뭐 "신분 유지해라."
예.
하고 이투로 신분을 유지해라 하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십만 불을 보내주셨어요.
네.
예, 그 십만 불로 가게를 샀어요. 그 그 어 재산은 독립 재산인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네.
아, 저 또 생각나는 게 건물을 만약에 내가 결혼 전에 모은 돈으로 샀다.
네.
그럼 그 건물은 나의 독립재산이지만 건물에서 나오는 세는 공동재산이라고 하셨죠.
예, 공동 재산으로 넘어간다. 네. 네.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 건요. 그 건물을 내가 결혼 전에 모은 돈으로 샀어요.
네.
결혼하고 나서 부부의 공동 명의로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럼요.
바꾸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바꾸면 공동 분할의 대상이 되는 거죠.
예, 그렇군요.
뭐 그런 사람도 있을까요?
네, 혹시나 해서 궁금해서요.
많이 사랑하면 예 너무너무 사랑하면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네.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뭐 상대방이 요구를 한다든지 강력하게.
네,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집사람이 듣고 있어서 이렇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 그래서 어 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어 혼전에 모은 재산으로 산 재산도 독립재산이다.
예.
네. 그리고 부모님한테 받은 증여로 아니면은 유언으로 받은 돈으로 산 재산도 독립재산이다.
예.
알아두셔야 돼요. 대신에 그런 증거물들을 잘 간수를 하셔야 되겠죠.
나의 독립재산이라는 증거.
그렇죠. 그렇죠. 증거물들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신체 상해로 받은 위자료, 뭐 보상금 이런 것도 독립재산이다.
아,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어떤 위자료나 예를 들자면 보상금도 다 독립재산.
네. 네네네. 순수 위자료만 말하는 거예요. 대신에 거기서 뭐 치료비라든지 그다음에 loss of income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는 그 공동 재산이고요.
아.
순수 위자료 네가 아팠으니까 이만큼 위자료 해라라고 주는 게 있어요. 예, 그거는 독립재산이다.
그렇군요. 거기서 또 나뉘어지네요.
네. 그리고 <coughs> 어, 그 정도만 해두고요.
예.
그다음에 하나 그러면 예를 들면 어 남편이 그 eighteen wheeler에 크게 다쳤어요.
네.
그래서 반신불구가 됐고 그다음에 성적으로 거의 불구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하반신이 마비가 됐다.
예. 네.
그러면은 와이프에게도 청구권이 하나가 생기는데 loss of consortium이라는 게 생겨요.
예.
이게 뭐냐면 어 결혼 중에 부부 생활을 같이 못 하니까 우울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보상해 주는 게 loss of consortium이에요.
네. 예. 그
그러니까 평생 불구가 된 남편이랑 살아야 되는데 불쌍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불구를 만든 그 트럭 컴퍼니 측에서 그 와이프에게도 보상을 해 줘야 된다.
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loss of consortium이라고 하는데요. 그걸 보고 그거는 어 나는 그게 있는데 어 인제 인제 그 예를 들어서 어 남편이 성적인 불구가 됐는데 도저히 내가 도저히 내가 같이 살 수가 없다.
예.
나 삼십 대 사십 대 초반인데 내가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
예.
이혼해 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그 보상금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 보상금 어떻게 되죠?
그것은 공동일까요? 독립재산일까요?
예, 그렇죠. 궁금하죠.
네.
네. 뭘까요?
답이 뭘까요?
아 그 두 개 중에 하나니까 한번 맞춰 보세요.
예. 그 와이프 명의로 온 거기 때문에 이것은 뭐 와이프의 독립재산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 정 정말이요?
네.
예, 한번 기회 한번 더 드릴게요. 정말 맞나요?
아닌가요?
맞아요.
네.
<laughs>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서 그 독립재산은 그러니까는 loss of consortium은 와이프의 독립재산인데요.
예.
재산 분할할 때 남편한테 안 줘도 돼요. 그렇죠.
그렇군요.
사고는 남편이 당했는데 돈은 와이프가 챙겨가는, 아니면 또 반대로 vice versa로 이렇게 생겨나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
예. 그렇겠네요. 이 독립재산과 공유재산을 구분하는 것도 좀 어떤 분야에서는 복잡하네요.
네. 네, 조금 복잡하죠. 네, 다 잘 따져봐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어, 독립재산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어, 공동재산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잖아요.
예.
네, 이 부부 공동재산만 어, 이혼할 때 부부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또 어느 정도의 포션으로 될지는 그 이후에 또 단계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들이 그 독립재산, 공동재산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이거는 그 이 개념은 어, 이혼법에서만 적용되는 개념이 아니라 상속법에서 그대로 적용이 되는 개념이에요.
아.
예를 들어서 어, 내 재산이 아닌데 누가 내 재산을 나, 자기 재산인 양 누구한테 줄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죠? 이거는 상대방 재산인데 내 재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separate property는 부부가 결혼해가지고 뭐 일방이 죽는다고 해서 그게 뭐 유언 상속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네, 그거 잘 알아두시면, 오늘 개념을 잘 알아두시면 사실은 사시면서 사람은 누구나 죽잖아요.
네.
누구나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주변에 헤어진 사람들에게 이런 어드바이스를 좀 드릴 수 있는 거겠죠.
예.
그래서 어떻게 재산이 형성됐는지를 잘 간수를 해놓고 추적을 해놓으면 그러면 나중에 그 혹시 모를 분쟁이 생기더라도 아, 그게 분쟁 대응에 훨씬 쉬워진다라고 하시면 그것만 알아두셔도 참 도움이 되겠어요.
예.
네, 그리고 오늘 이 개념은 어, 이혼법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어, 상속에 대해서도 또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이 상속 시에도 이 자녀가 많다거나 그런 경우 분할이 돼야 되니까 그런 경우도 있겠고요.
네, 네 그리고 어, 부부간은 공동재산은 공동재산의 상속 대상은 어, 공, 그 부부가 가지고 있는 반밖에 권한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이혼 시에는 just and right division이지만 만약에 돌아가셨다.
예.
돌아가셨을 때는 반반이잖아요. 그죠?
그 spouse 한쪽이 사망했을 경우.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하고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만약에 같이 살다가 먼저 한 분이 뭐 하늘나라 가신 경우에는 어, 그분 것만 상속의 대상이 분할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공유재산의 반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집이 딸랑 한 채 있는데 어, 와이프랑 husband이 열심히 살다가 와이프가 먼저 죽었어요.
네. 예.
그러면은 와이프가 어, 그 재산을 뭐 예를 들어 어, 난 남편도 필요 없고 자식도 필요 없어. 내 친구가 최고야 하고 친구한테 줬다.
예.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유언장으로 어, 난 내 친구가 최고다.
유언장에 그렇게 장석 작성을 해서.
네가 내 소울메이트였고 평생 동안 어, 나랑 같이 뭐 영적인 교감을 나눈 친구다라고 해서 줄 수도 있어요.
예.
그죠?
네.
아니면은 뭐 어디 교회나 아니면 다른데 헌금을 이렇게 다 드릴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은 그 집을 다 주는 다 주는 건가요? 아니죠.
그럴 순 없단 거네요.
그죠? 그 권리의 반만 주는 거예요.
반만 줄 수 있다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자식 너도 필요 없고 남편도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경우도 아, 그렇다라고 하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시간을 잘 들어보시면 어, 그렇게 클래식 어, classification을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공동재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어, <clears throat> 네, 저희들이 앞서 그 어, 독립재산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예.
그래서 뭐 그 공동재산은 독립재산을 뺀 모든 재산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독립재산이 어떤 건지를 알면 독립재산을 뺀 나머지 재산은 공동재산이다.
모두가 공동재산이다.
네, 하지만 더 저희들이 좀 더 이제 어, 디테일하게 좀 더 알아보면, 예를 들어서 좀 알아보면 어, 공동재산은 결혼생활 중 취득된 재산 중 독립재산을 뺀 모든 재산이다.
예. 네.
네, 그래서 community presumption이라는 거 있- 있어요. 그 결혼생활 중에 취득된 재산은 일단은 독립재산으로 봐요.
예.
네. 하지만 어, 이혼 이혼할 때 아, 이거는 내 독립재산이다라고 증명을 해야 돼요. 증명을 한 경우에만 독립재산으로 인정이 돼요.
예.
그래서 앞서 증명을 하라고 했을 때 한국에서 온 송금 기록, 부모님한테 받은 기프트 레터 이런 거 전부 다 챙겨두라고 했잖아요.
아. 그 증명하지 않고 주장하지 않으면 그냥 공동재산으로 다 포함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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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그 비교 우위에 서실 수 있는 <laughs> 절호의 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독립재산일지라도. 네. 뭐 이렇게 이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아, 그럴 일은 없죠.
네.
하지만은 살다 보면 모르죠. 네.
예.
네. 그래서 그렇게 해놓으시고요. 첫 번째 그 독립재산으로 어 저희들이 classification을 했고, 두 번째는 공동재산의 대표적인 게 있는데 어 그 남편이나 아내가 밖에 나가서 돈을 벌잖아요.
네. 예.
네, salary 월급 받아, 그죠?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받을 때.
네, 그거는 전부 다 어, 공동재산인 거예요.
공동재산. 결혼 생활한 이후로.
임금 및 예, 임금 및 급여.
예.
이거는 공동재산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뭐 둘이 열심히 일을 해서 뭐 돈놀이를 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 수입이 생겼다.
예.
아니면 어 건물을 샀는데 어 뭐 상가를 샀는데 엑스라는 상가를 샀는데 거기서 나온 그 렌트비라는 게 있잖아요.
예.
렌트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있다.
그렇죠.
어 아니면은 뭐 큰 그 ranch를 샀는데 그 ranch를 샀는데 어 소들이 엄청 많잖아요.
네.
거기서 새끼를 많이 낳았다. 네. 이런 건 전부 다 다 아, 공동재산인 거예요.
공동재산이군요.
공동재산에서 나온 재산들은 전부 다 공동재산인 거예요.
예.
네. 혹시 그런 principle 전부 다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저희들이 볼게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개념이고 specific한 개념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 어, 어, 예를 들어서 그 남편이 어, Black Acre라고 하는 땅을 결혼 전에 샀어요.
예. 예.
예, 엑스라고 하는 B라고 예를 들어서 B라고 하는 땅을 결혼 전에 샀는데 이걸 결혼하고 난 다음에 와이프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와이프 와이프 이름으로 이거를 어, 바꿔주는 예, 넘겨주는 넘겨주는 어, 그러니까 등기 이전은 하지 않았지만 넘겨주는 agreement를 맺었어요.
네. 아, 넘겨준 거군요. 예. 아.
합의서를 맺었어요.
예.
합의각서를 맺었어요. 그런 경우는 이거는 뭐 남편이 돈을 주고 샀지만, 결혼 전에 샀지만 와이프 걸로 바뀌는 거예요.
와이프의 독립 재산이 되는 건가요?
와이프의 독립재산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남편이
등기가 넘어가지 않고 agreement만 서도.
agreement만 하더라도 in writing으로 하더라도 이거는 와이프의 독립재산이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렇군요.
뭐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사랑하니까.
네.
사랑하니까. 네.
그렇게 또 볼 수 있고요. 또 한 예, 궁금한 게요.
네, 그리고 네네.
이 연금보험 같은 거 있잖아요. 결혼 시에 같이 뭐 번 돈으로 뭐 같이 들든 한쪽이 번 돈으로도 하든.
네.
근데 그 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받게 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혼할 때 어떻게 처리 네.
그거는 그거는 beneficiary가 따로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받아갈지 beneficiary가 있기 때문에 보험인 것 같은 경우는 그건 contract로 가야 되겠죠.
예.
하지만은 거기에 보험을 붙는데 community property에서 얼마를 지불을 했다, 지출을 했다. 그럼 economic contribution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그건 뺏어와야죠.
아, 그건 또 뺏어 와야 되는 거군요.
예. 네, 결혼 생활 중에 나간 돈은 예, 공동 재산에 나갔기 때문에 계산을 해야죠.
<laughs> 네.
뭐 부부간에 교차해서 했을 테니까 뭐 비습하면 서로 상계하면 되겠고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어 한쪽 그 부부가요, 다른 부부 일방에게 어 기프트로 예를 들어서 뭐 다이아몬드 링이라든지 아니면 롤렉스 워치라든지 이런 거 그 공동 재산으로 샀지만 이거 주, 해줄 수 있거든요.
예.
예, 선물한 경우 있잖아요.
선물한 경우 뭐 anniversary에 남편이 와이프한테 선물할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인제 큰 뭐 예를 들어서 누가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던데 뭐 이십에 이십 년 부 결혼 생활 어 이십 년 되는 경우에는 뭐 이 투 캐럿짜리, 삼십 년 되는 경우에 삼 캐럿짜리 이런 보석 반지를 사 미국인들은 사주더라라는 말을 듣기도 했거든요.
보석이라든지. 네. 예. 예.
뭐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그런 경우에는 그거는 공동 재산으로 사더라고 하더라도 기프트잖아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와이프의 독립 재산이다라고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우자끼리 주고받은 선물은 받은 사람의 독립 재산이 되는 거네요.
네.
이혼 시 재산 분할 대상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어 너무 큰 <laughs> 어 나중에 선물을 해 주시더라도 그게 나중에 돌아오지 않는다.
예.
예, 주는 순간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혼 시 재산 분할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너무 큰 재산 선물을 해 주시고 난 다음에 후회하지 마시라. <laughs> 라는 말씀 해 드리고 싶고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까 저희들이 어 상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남편이 결혼 생활 전에 어 뭐 X라는 상가를 샀거나 아니면은 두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해서 X라는 상가를 샀는데 결혼 생활 중에 그거를 뭐 남편이나 아내 이름으로 이렇게 넘겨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
네. 그러면은 넘겨줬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독립재산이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근데 저희들이 처음에 이야기했던 했을 때 독립재산에서 자라난 재산은 어 뭐 그거는 그거는 공동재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이윤이 창출됐다면 그 이윤은 공동이 되는 거. 예.
하지만은 하나가 다른 게 어, 우리가 in writing으로 이제 성문 합의서로 이걸 독립재산으로 하는, 하기로 한 경우 있잖아요.
네. 네.
남편이 아내에게 준 경우, 아내가 남편한테 준 경우, 어, 뭐 공동재산을 그렇게 바꾸기로 한 경우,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거기서 자라난 인컴은 독립재산이에요.
네. 아, 예외사항이 있군요.
<laughs> 네, 예외죠. 그렇죠.
예.
원래는 원래 principle은 가만히 두면 독립재산에서 자라난 재산은 공동재산인데, 네, 예외사항이 있다.
예외사항이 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재밌게 듣다 보니까요. 오늘도 김원영 변호사님 이렇게 이 이혼 시 재산 분할에 대해서 고-, 독립재산과 공동재산 예를 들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요. 나머지는 또 우리가 다음 시간으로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원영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